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 재활의학팀 김계신입니다. 견갑골 불안정성과 통증으로 인해 관절 범위에 제한이 있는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견갑골 안정화에 도움이 되는 운동 방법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깨 질환을 갖고 계신 환자분들은 건강하신 분들보다 팔을 들어 올릴 때 잘못된 견갑골 사용 패턴을 갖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통증을 야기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견갑골 사용 패턴은 팔을 들어 올릴 시에 다음과 같습니다. 환자분들은 팔을 들어 올릴 시에 견갑골 사용 패턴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프지 않은 어깨와 아픈 어깨의 견갑골 사용 패턴의 차이점을 아셨나요? 이 차이점은 상부 승모근을 과사용하는 것입니다. 상부 승모근의 과사용은 견갑골의 조화로운 움직임을 제한시키고 이는 곧 전거근, 중부하부 승모근의 약화를 유발합니다. 그러므로 본 영상은 전거근, 중부하부 승모근의 근력 강화를 통한 견갑골의 안정화에 대한 영상입니다. 어깨 위로 올리기. 선 자세에서 양쪽 어깨가 귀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위로 들어 올린 후 10초 동안 유지합니다. 이와 같은 동작을 10번 시행합니다. 전거근 활성화 운동 첫 번째, 벽 밀기. 선 자세에서 벽을 짚은 후 날개뼈가 밖으로 빠진다는 느낌으로 벽을 밀어냅니다.
전거근 활성화 운동 두 번째, 네발기기 자세. 네발기기 자세를 취한 후 날개뼈가 밖으로 빠진다는 느낌으로 바닥을 밀어냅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척추는 움직임이 일어나지 말아야 합니다. 중부하부 승모근 활성화 운동 첫 번째, 날개뼈의 후인 하강. 귀와 어깨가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어깨를 뒤, 아래쪽으로 움직입니다. 중부하부 승모근 활성화 운동 두 번째, 엎드려 누운 자세에서 귀와 어깨가 멀어진다는 느낌 혹은 어깨를 허리 쪽 척추와 최대한 가까이 만든다는 느낌으로 움직여줍니다. 중부하부 승모근 활성화 운동 세 번째, 엎드려 누운 자세에서 날개뼈를 후인 하강한 자세를 취한 후 팔꿈치를 편 상태로 팔을 들어 올려줍니다.
중부하부 승모근 활성화 운동 네 번째, 엎드려 누운 자세에서 팔을 Y자로 뻗은 상태로 엄지손가락을 하늘을 보게 한 후 팔을 들어 올려줍니다. 이상으로 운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전하게 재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전재활! 잠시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